토토로그 해장국 맛집 베스트 오. 토토로그 채널에서 맛집을 올린 지도 어언 이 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업로드했던 식당들의 숫자를 정리해보니 삼백오 곳이네요. 이 중 토토로그 채널에 올라왔던 해장국집들 가운데 지극히도 주관적인 제 입맛을 기준으로 토토로그 해장국 맛집 베스트 오를 추려봤습니다. 순위 기준은 제가 올린 영상들 중에서이고 제 입맛 기준이란 점 참고해 주시고 토토로그 해장국 맛집 베스트 오 순위 보러 휘리릭 가보실게요. 토토로그 해장국 맛집 오 위는 구글 평점 삼천팔백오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삼 점, 네이버 평점은 천사백팔십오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사이 점인 중앙해장입니다. 중앙해장은 서울에서 손꼽히는 선지 해장국집 중 한 곳으로 삼성역 일대에서 숙취로 기어다니는 직장인들을 벌떡벌떡 일어나게 한다는 식당입니다. 해장국뿐만 아니라 곱창전골이 유명한 곳인데 가격이 비싼 게 조금 아쉽죠. 뼈, 고기, 그 외 모든 재료가 올킬 국내산입니다. 강렬한 빨간 색감의 배추김치와 깍두기네요. 비주얼 훌륭합니다. 다진 고추, 고추기름, 겨자 소스를 넣은 매콤새콤한 이 집의 특제 소스. 엄청난 양의 선지와 양이 들어간 구천 원의 양선지 해장국입니다. 그동안 가본 선지 해장국 중에서 양과 선지가 손에 꼽을 정도로 푸짐합니다. 칼칼한 국물 맛이 알코올에 젖어있던 전두엽과 뇌세포를 마구마구 흔들어 깨워주는 듯한 전형적인 양평해장국의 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식당에서는 특정도를 시켜야 이 정도 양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집은 보통 메뉴가 다른 식당들 특에 해당할 정도로 푸짐합니다. 해장이 아니고 그냥 단지 배가 고파서 와도 만족할 듯 싶네요. 선지의 크기나 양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워낙 장사가 잘 되는 곳이라 부드럽고 신선한 선지 맛이 아주 좋습니다. 내포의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살짝의 쿰쿰한 향도 납니다. 전통의 양평해장국의 맛에 가깝기 때문에 이 정도 향은 어쩔 수 없죠. 이 집의 장점, 엄청난 양의 내포와 선지 그리고 전통에 가까운 양평해장국. 아쉬운 점, 간이 센 편이고 워낙 손님이 많기 때문에 조금 정신이 없다. 토토로그 해장국 맛집 사 위는 구글 평점 천백칠십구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삼 점, 네이버 평점은 삼백구십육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삼오 점인 어머니 대성집입니다. 어머니 대성집은 천구백육십칠 년 오픈한 역사가 깊은 곳으로 동대문 주당들의 마지막 종착지 같은 느낌으로 유명한 해장국집입니다. 국내산 한우와 육우를 사용하지만 해장국이 만 원으로 좀 비쌉니다. 배추김치, 무생채, 청양고추의 기본 찬과 만 원의 해장국이 나왔습니다. 소고기 양지살이 가득 올려져 있으며 맑은 된장국 느낌의 색감입니다. 이곳은 우거지와 다진 양념장, 콩나물 등이 들어간 서울식 해장국입니다. 사골 국물에 된장으로 간을 맞춘 서울식 해장국만의 매력이 있죠. 은은하고 부드러운 사골 국물이 부드럽게 넘어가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이에요. 간은 살짝 짭짤할 정도로 잘 맞춰져 있고 선지도 부드럽고 담백합니다. 설렁탕의 양지살은 얇게 슬라이스되어 퍽퍽한 경우가 많은데 이곳 양지살은 부드러우면서도 도톰하여 씹는 질감도 좋은 게 해장국에서 부족할 수 있을 단백질과 기름짐을 더해줘 만족스럽더라고요. 이곳의 김치는 집에서 담근 듯한 맛으로 맛깔스러운 느낌이 아니라 큰 감흥은 없고 은은한 국물에 적당히 어울리는 김치였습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 반찬 중 하나인 조개젓이 나오지 않아서 여쭈어보니 방문 당시 조개젓 A형 간염의 유행으로 당분간 제공하지 않는다고 하시네요. 무생채도 배추김치와 마찬가지로 확 와닿는 느낌은 아니네요. 얼큰한 해장국들이 속이 확 풀리는 느낌이라면 이 집은 전날 너무 과음해서 속이 뒤집어져 아무것도 넘어가지 않을 때 밥은 먹어야 되니 이 집 국물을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면서 해장이 드는 느낌이랄까요? 술을 먹지 않아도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국물에 아이들도 선지만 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호불호가 적게 갈릴 맛입니다. 이 집의 장점, 자극적이지 않은 맛, 해장국 아닌 국밥만으로도 훌륭. 아쉬운 점, 위치에 비해 비싼 가격, 밑반찬이 조금 아쉬운 느낌. 토토로그 해장국 맛집 삼 위는 구글 평점 육십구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오 점, 네이버 평점은 칠십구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오이 점인 수원의 황태해장국입니다. 이 집은 해장국도 맛있지만 반찬으로 나오는 파김치와 알타리 무김치가 미쳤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간 곳 수원 인계동 황태해장국집입니다. 이전하신 지 얼마 되지 않으셨는지 가게는 상당히 깔끔합니다. 실내처럼 깔끔하게 메뉴는 황태해장국과 황태구이 두 종류뿐입니다. 알타리 무김치, 파김치, 새우젓, 콩나물 무침, 날계란이 나옵니다. 엄청나게 팔팔 끓여진 팔천 원의 황태해장국이 나왔습니다. 사골을 넣었나 싶을 정도로 뽀얀 국물의 황태해장국입니다. 내용물도 별로 든 것 없이 황태랑 대파 정도만 보입니다. 간은 거의 되어 있지 않아 새우젓과 소금으로 하시면 됩니다. 바지락 등 조개류가 시원한 국물이라면 사골류의 국물들이 부드러운 느낌? 이곳의 국물은 부드러우면서도 시원한 감칠맛이 중간맛 같네요. 부드럽게 위벽을 보호해주는 느낌에 구수하고 시원한 느낌도 납니다. 이곳은 황태해장국 자체만으로도 물론 맛있고 훌륭하지만 파김치가 주인공인 듯한 느낌입니다. 맛이 그냥 미쳤습니다. 아니 무도 아니고 파에서 어찌 이런 청량한 시원함이 나오는지 여태껏 먹은 파김치 중에 최고의 파김치였네요. 저 파김치를 먹고 싶어서 계속 황태해장국 국물을 먹는 현상이 나왔네요. 파김치만큼 맛있었던 알타리 무김치, 아삭하고 시원한 그 맛. 김치들을 먹으면서 이곳은 백반집이나 고깃집을 해야 한다. 이 맛있는 김치를 고기랑 먹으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 하는 탄식을 금할 수 없을 만큼 맛있는 김치의 식당이었습니다. 이 집의 장점, 파김치, 총각김치 최고. 속이 편하게 해장되는 느낌. 아쉬운 점, 골목에 차들이 많아서 혼잡, 삼겹살에 파김치 먹고 싶다.
토토로그 해장국 맛집 이 위는 구글 평점 백오십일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오 점, 네이버 평점은 백칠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삼구 점인 안양의 고두방입니다. 이 집은 얼마 전 영상으로 올린 특허받은 오리 해장국인 팔천탕과 구천탕으로 동안구에서 꽤나 유명한 곳인 고두방 해장국입니다. 고두방은 실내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그런지 엄청 깔끔합니다. 오리고기로만 이루어진 구천탕과 오리고기, 닭고기가 함께 들어간 팔천탕. 두 가지 메뉴가 이 집의 포인트이고 국물은 똑같고 고기만 다릅니다. 깍두기, 아사기 고추, 양파, 겉절이, 쌈장의 기본찬이 나왔습니다. 밥도 한 공기씩 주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대접에 담아 주십니다. 칠천 원에 오리해장국 팔천탕이 나왔습니다. 고명이 닭고기와 오리고기이므로 온전히 오리고기만 드시려면 구천 원에 구천탕으로. 뚝배기 안에 부추와 우거지, 들깨가루, 닭고기, 오리고기 등이 보이네요. 국물 맛이 걸쭉하면서 상당히 묵직한 국물 맛입니다. 추어탕 느낌도 나는데 뼈다귀 해장국에 진득한 순댓국 국물이 혼합된 느낌으로 맵기도 뼈 해장국 정도로 맵지 않고 적당합니다. 먹자마자 아, 진한 국물에 맛있다라는 느낌이 바로 훅 치고 들어옵니다. 국밥 좋아하시는 분들과 술 좋아하시는 분들 환장각 나오는 맛이에요. 진득한 국물의 국밥을 좋아하시면 정석 같은 맛이라고 할 수 있네요. 깍두기는 큰 감흥은 없는데 여기 겉절이가 예술입니다. 쩌리짱인가? 조밥 위에다가 겉절이만 올려 먹어도 꿀맛이더라고요. 겉절이라는 게 액젓 향이 뿔씬 풍기면서 짠맛이 강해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기 겉절이는 유명한 칼국수집 겉절이 수준으로 맛이 최고네요. 먹는 동안 국물이 끈적끈적해지는 게 유명 순댓국밥집들의 국물처럼 젤라틴화 되는 것 같더라고요. 돼지 사골 육수를 쓰시려나? 국밥 러버분들은 새로운 국밥을 맛보시기 위해 한 번쯤 들려보시길. 이 집의 장점, 국밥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맛, 묵직한 국물. 아쉬운 점, 위치가 애매한 곳에 있고 주차 외에는 딱히 부족한 점이 없다. 토토로그 해장국 맛집 일 위는 구글 평점 이천백사십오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사 점, 네이버 평점은 천삼백팔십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삼팔 점인 무교동 북어국집입니다. 이 식당은 뭐랄까요? 확실한 맛에 임팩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은근히 계속 생각나는 어머니의 품 같은 매력이 있다고 할까요? 메뉴는 고르실 필요가 없고요. 계란 후라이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칠천오백 원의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지만 밥과 국은 무한 리필입니다. 테이블마다 오이지 무침, 배추김치, 부추무침이 비치되어 있어서 양껏 드실 수 있고 북어국도 더 달라고 요청하시면 더 주십니다. 기본찬 외에 물김치가 추가로 나온 북어해장국입니다. 육수가 사골 베이스라 뽀얀 국물이 인상적이네요. 북어는 육수용으론 최고지만 그냥 먹으면 딱히 뭔 맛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국물은 시원한 북어 국물을 사골 국물이 부드럽게 감싸줘 내 지친 간과 위를 위로해주는 어머니 품 같은 국물 맛이네요. 반찬으로 넘어가서 요 오이지 무침이 아주 맛있습니다. 미묘한 단맛과 적당한 짭조름함, 그리고 오도독한 식감까지 최고네요. 배추김치도 아삭하고 시원하니 맛있고 부추무침은 소소했네요. 동치미는 새콤하게 땡기는 감칠맛이 아주 좋더라고요. 북어해장국에 웬 동치미인가 싶었는데 묘하게 잘 어울립니다. 간이 너무 슴슴하다 싶으면 넣어 먹을 새우젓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곳은 모든 재료들을 국내산으로 쓰시면서 국내산 재료들도 최상급 재료들을 쓰시는 듯 느껴지게 맛도 좋고 신선함도 좋습니다. 이곳의 해장국은 칼칼하고 화끈하게 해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위벽을 보호해주면서 부드럽게 해장이 되는 곳입니다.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국물로 해장 잘하고 갑니다. 이 집의 장점, 오십 년 이상을 북엇국으로 버텨온 역사가 느껴지는 국물 맛. 아쉬운 점, 손님이 많아서 정신이 없고 슴슴할 수도 있는 국물 맛. 토토로그 해장국 맛집 베스트 편 재미나게 보셨나요? 오늘 하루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기름진 생활하세요.